네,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질감 처리를 할 건데요. 지금 이제 커트가 잘라놓은 상태예요. 지금 제가 잘라놨던 머리가 전체적으로 층이 이만큼만 났어요. 이 정도밖에 안 났어요. 그러니까 많이 난 층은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 짧게 잘라놔서 받쳐주는 이렇게 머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얘가 걔를 감싸줘서 이렇게 떨어지면서 여기 라인의 볼륨이 이렇게 살겠죠. 그래서 볼륨이 살면서 여기 라인은 가볍게 빠지거든요. 이제 이렇게 빠진 머리를 여기를 밸런스를 맞춰서 질감을 다시 이렇게 잡아낼 거예요. 그래서 하기 전에 라인이 이제 지저분한 거 먼저 라인을 정리를 하셔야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 길이 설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앞머리를 기점으로 해서 나눠서, 자, 머리가 여기에 조금 뻗어서 잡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자, 여기 라인을 쳐낼 거예요. 이 부분을 C컵으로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잘라낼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자를 때는 이제 이렇게 자르고요. 확인할 때는 이렇게 확인할 거예요. 그럼 잘랐던 머리 여기로 빠지거든요. 그럼 여기를 이렇게 감싸지게끔 해서 좀 깎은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 자, 앞머리는 잡아서 지금은 그냥 사선으로 좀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는 소리겠죠. 이렇게. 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먼저 라인 지저분한 거 뭐예요? 정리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앞머리 라인에서 빼서 이렇게 떨어지죠. 이 부분을 잡아서, 자, 꺾기 밑에서 하셔야 돼요. 꺾이는 지점에서 C커브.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꺾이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빠지게끔. 그리고 앞머리는 마찬가지로 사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무공은 좀 더 질감할 거예요. 그래서 얘는 여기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나중에 이걸로 쓱 이렇게 넘기고 밑에서만 싹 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나머지 질감할 건데 슬라이싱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운데 부분 들어가는 부분에서 감싸지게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게끔 다시 잡아서 들어가게끔 다시 잡아서 크게 벌려서 하시고 또 조금만 벌리고 좀 더 조금 벌리고 더 조금. 많이 들어갈 때는 크게 벌리고요. 조금 들어갈 때는 조금 벌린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넣은 거거든요. 안으로 들어가게끔 이렇게 넣어준 거예요. 하시고 끝에 뚜껑 주는 거는 들어서 D포인트로 틴닝으로 해도 돼요. 제가 보통 촬영을 할 때 틴닝을 하는 거 많이 보여드렸는데 그냥 오늘은 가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되는 것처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시고 이 탑까지 다시 잡아서, 자, 여기가 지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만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만든다는 생각으로, 길이가 짧으면 놓고 slicing을 넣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slicing을 넣으시면 되고요. 길이가 길면은 또 잡아서 slicing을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연결한다는 생각으로 해주시고, 위에도 먼저 잡아서 가로로 여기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가닥 잡아서 뾰족하게 마찬가지로 잡아서 먼저 전체적으로 질감 처리 한번 해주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네, 여기도 네, 네, 이렇게 해서 볼륨감이 이렇게 떨어지겠죠? 네, 여기도 첫 단은 라인이 붙어야 하기 때문에 내려놔서 무거운 부분만 slicing으로 라인 잡았으면 여기부터 다시 초벌구이를 한번 해주는 거예요. 초벌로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잡아서 필요한 부분만 slicing으로 잡아서 거예요. 자, 여기는 A 섹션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뒤로 이렇게 넘길 거거든요. 그래서 A 섹션을 잡아서 여기를 좀 많이 들어가고 가면 갈수록 좀 조금 들어가고 다시 잡아서, 네, 잡아서 뾰족하면 안 해도 돼요. 지금 이쪽은 질감이 많이 돼 있어서 할 게 많이 없어요. 이렇게 떨어지겠죠. 마찬가지로 네, 그러면 이런 느낌이 나겠죠. 여기는 볼륨감이 이렇게 이렇게 살리고 나중에 드라이 이렇게 넘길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살리고 라인만 가볍게 빠지게끔. 네, 반대편도 동일하게. 자, 했던 부분을 다시 잡아서 무거운 부분만, 여기 무겁죠? 그래서 무거운 부분을 slicing을 넣어갖고 제거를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마찬가지로 네, 해주시고 끝에만 뾰족하게. 네.
근데 팔 때문에 잘 안 보여요.
네, 이렇게 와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볼륨 살아서 밑으로 가볍게 빠지게끔. 또 필요한 부분. 여기서 먼저 기본 질감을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잡아서 이렇게 넣는 거죠. 이렇게 해놓고 다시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 볼륨 볼륨 밑에는 뭐예요? 가볍게 빠지는 머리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드라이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드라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에 라인은 감싸지게 하고요. 뒤에는 살짝 C컬어서 볼륨을 줄 거고요. 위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넘길 거예요. 그리고 라인만 빼고 라인을 나중에 귀에다 이렇게 꼽아서 구렛나루만 살짝 다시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해서 드라이를 좀 들어갈게요. 자, 우리가 여기 짧은 머리를 잘라놓은 게 있겠죠? 그 부분은 볼륨을 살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볼륨을 살려줘야겠죠? 이렇게 펌이 들어가도 이게 보통 C컬 펌 정도만 들어가야 하는데, 아까 전에 여기 짧게 잘라놨던 머리는 두 바퀴 정도 말아서 얘가 받쳐주는 볼륨 잡아야 돼요. 여기하고 여기 한 두 단 정도만. 그래서 받쳐주는 볼륨을 잡는다는 생각으로 드라이를 하시면 돼요. 이게 짧게 잘라놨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 지금처럼 볼륨감이 되게 잘 사는 머리가 되겠죠. 길이 자체가 짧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위에서는 이제 C컬만 넣을 거예요. 네, 덮이게끔 C컬이에요. 약간 지그재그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겹치지 않게끔. 보여?
네, 지그재그로 빼서 겹치지 않게끔 빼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렇지? 에이씨. 그래서 지그재그로 해서 C컬을 내겠습니다. 그래야만 나중에 이렇게 해놨을 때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거든요. 아이씨. 네, 그래서 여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감싸지면서 라인이 이렇게 빠지는 머리가 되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잡아서 감싸지게 뺄 거거든요. 여기만 뒤쪽으로 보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륨감 있고 밑에 라인만 빠지게끔 말았다 뺄 때 뒤로만 빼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나중에 와서 꽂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볼륨 주고 가로로 말아서 뺄 때만 뒤로 빼는 거예요. 뒤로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끔. 위에 뚜껑은 볼륨 주시고 사선으로 뒤로 뒤로 뒤로.
그럼 드라이를 하면 이런 느낌으로 빠지겠죠. 라인은 아까 뺐고 여기 돌려서 귀에다 꼽았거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이렇게 넘어갔어요. 이렇게 뒤로 뺐거든요, 다. 그러면 볼륨 주면서 라인을 뭐예요? 가볍게 이렇게 빠지는 느낌의 드라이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 구렛나루는 너무 길면 좀 잘라내도 상관없으세요. 지금 구렛나루가 빠진 것 같으면 이만큼 잘라내도 되겠죠. 이렇게 포인트로. 그리고 반대편도 드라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나중에 이게 구렛나루가 잘 넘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귀에다 꼽아야 하거든요. 꽂고 위에 있는 것만 이렇게 넘기시면 여기가 이렇게 넘어가서 라인 쪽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가볍게 빠지는 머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스타일링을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라이까지 해서 마무리 다 한 상태거든요. 지금처럼 제가 이 부분은 구렛나루 위쪽에 있는 머리죠. 귀에다 꼽은 거예요. 꽂고 이 부분만 이렇게 넘어가게 한 거죠. 이런 식으로. 이게 이쪽에 있는 머리가 넘어가려고 하면 이게 처지거든요. 그래서 그건 귀에다 손님한테 꽂아달라고 하시면 그 머리가 여기로 빠지죠. 하시고 위에 있는 머리만 지금처럼 이렇게 넘기시면 이렇게 빠져서 가볍게 빠지는 머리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할 수도 있고, 아까 제가 처음에 지금 우리가 들어갈 때 사진처럼 감싸서 밑에 삐치게 하셔도 되고요. 그냥 살짝 C컬러만 감싸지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오늘은 드라이로, 근데 여기는 감싸지게 하시고 여기 위에만 넘어가게 드라이 한 상태입니다. 네, 오늘 들어간 거는 단발에서 자르는 디스커넥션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